저희 둘째 딸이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여줬는데 어떤 여자분이 딸기에다가 이렇게 이쑤시개를 꼽더니 이 젓가락을 꼽더니 그거를 이제 다크 초콜릿에 담갔다가 꺼내서 조금 말리고는 화이트 초콜릿에 담갔다가 꺼내서는 다시 말리고 또 담그고 <laughs> 또 담그고 또 담그고 나중에 야구공만큼 이 초콜릿이 너무 커져가지고요. 그거를 보는데 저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야, 저거 먹으면 저 건강이 저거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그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영상 말미에는요, 그거를 반으로 쪼개는 거예요. 쪼개서 켜켜이 쌓여있는 그 초코를 보여주는데요. 딸기는 이만큼인데 초코는 이만큼인 거예요. 그래서 으아 소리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저 고칼로리를 어찌 알고 하는 그 마음이 그냥 저절로 들었어요. 여러분, 담겨진 것, 쌓아진 것, 가득한 것이 무엇인가 할 때 여러분은 스스로를 보면서 이야, 이거 어떡하냐 하는 마음이 드십니까? 아니면 그 외에 다른 마음이 드십니까? 오늘의 우리는요, 하루아침에 뿅 하고 나타난 사람들 아닙니다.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내가 켜켜이 쌓여진 사람입니다. 매일매일 쌓여서 오늘의 내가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기는, 그냥 알아지기는 우리의 몸이 그래요. 우리의 몸이. 여러분, 우리 어린이들이 있어서 잔소리 한 번만 합니다. 일찍 자요, 알았죠? 네. <laughs> 오늘의 키와 오늘의 건강과 오늘의 미소는 어제의 일찍 잠에 있습니다. 예. <laughs> 늦게 자면 안 돼요. <laughs> 늦게 자면 안 돼요. 늦게 자면 안 돼요. 어제 일찍 자고 건강하게 살아야 오늘 더 활기찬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의 몸은요, 눈에 보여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무엇을 먹었는가, 무엇을 했는가, 어떻게 살았는가에 따라 보여져요. 왜 배가 나오는가 하면 저는 그 이유를 압니다. 예. 차마 낱낱이 말할 수는 없지만 왜 배가 나와요 하면 저는 말할 수 없지만 이유는 압니다. 최근 저는 음료수를 줄여야겠다 생각했어요. 특히 콜라를 좀 줄여야지 해요.
그냥 무 자르듯이 나 콜라 끊어요 그렇게는 못했지만 사실 이전보다는 조금 믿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전보단 줄였습니다. 부끄럽지만 조금씩 줄여 가보려고 신경 쓰고 있어요. 이걸 끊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거 왜 못 끊는 거지요? 당장에 드러나지 않잖아요. 콜라 한 잔 마셨다고 내일 눕는 사람 없습니다. 아, 콜라 마셔도 괜찮네. 아, 음료수 마셔도 괜찮네. 요즘에 사람들이 이 도파민 중독이라고 하잖아요. 더 자극적인 거, 더 센 거 원해서 음료수 그냥 안 먹잖아요. 일단 섞어야 되잖아요. 뭐 음료수뿐만이 아니라 여기도 섞고 저기도 섞고 저기도 섞고 요리 프로그램도 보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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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서 드셔야 맛있어요 하는 먹는 법도 자꾸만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더 자극적인 거, 더 센 거 원해요. 근데 그게 들어왔을 때 당장 눈엔 안 보이지요. 당장 변화는 없지요. 당장 알아둘지는 않지요. 그러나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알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집에 이 오래된 콜라, 김 빠진 콜라가 있으면 그거를 이제 화장실 변기에 이렇게 잠깐 뿌려놓기는 해요. 이게 뿌려놓으면 묵은 때가 벗겨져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 콜라가 엄청, 엄청 센 거잖아요. <laughs> 도대체 이 콜라가 묵은 때도 벗길 콜라면 이거 엄청난 거 아닌가? 예전에 다큐멘터리를 한번 봤습니다. 콜라, 또 뭐 스프라이트, 또 에너지, 무슨 이온 음료였는데 마운틴 듀, 네. 그 세 가지를 이렇게 놓고 거기다가 닭고기, 순살고기를 거기다 하나씩 넣는 거예요. 그러고 시간이 지난 뒤에 이 살코기가 <laughs> 어떻게 되냐 하고 지켜봤어요. 며칠 지나지 않아 이 살코기가 너덜너덜해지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게요? 야, 음료가 저렇게 안 좋은 거구나. <laughs> 탄산음료가 저렇게 안 좋은 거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콜라를 먹고 있다는 거죠. 참 신기한 일이죠. 왜 그래요? 당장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식도염이 올라오고 좀 불편하면 야, 이제 콜라 끊어야지 하다가도 이것이 나으면 좋아지면 다시 마셔야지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 우리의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 당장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꾸만 손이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몸에 안 좋은 것을 자꾸만 채우면 결국 아프게 됩니다. 우리 몸에 무엇을 채우는가? 그래서 그것은 참 중요한 일이지요. 그런데 몸보다 더 관심 가져야 될 게 있어요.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그것은 마음이에요, 마음. 잠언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6장 45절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여러분, 우리의 몸이 망가져도 우리의 몸이 아파도 마음을 지키고 있으면 삽니다. 마음을 지키고 있으면 살아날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마음이 꺾이면, 마음을 접어버리면, 마음을 뭉개고 있으면 도무지 이건 일어날 힘이 없는 것입니다. 마음이 중요해요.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 마음을 관리하는 것 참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몸의 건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 또 그 마음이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를 살펴보는 건 정말 중요해요. 성경에 마음을 잘못 채워서 망한 사람들이 등장해요. 그들은 놀랍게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택한 백성, 약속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예배하는 우리에게 접목해보자면, 대입해보자면 오늘 예배하는 우리예요. 예배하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예요. 그런데 망했다는 거지요. 아, 하나님 예배하는데 어떻게 망해요? 하나님 예배하는데 어떻게 망가질 수가 있는 건가요? 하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구출되었어요. 자유인이 되었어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구출된 그들이지만 그들의 마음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유롭지 않았어요. 그들은 430년 애굽 생활하면서 뭘로 마음을 채웠냐면 종의 마음으로 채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고도 조금만 어려워지면, 조금만 힘들면 원망과 불평을 털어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종의 마음은 무슨 마음입니까? 수동적인 마음이에요. 눌려있는 마음이에요. 도전하지 않습니다. 종의 마음은 끌려다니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그들은요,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그리고는 오히려 애굽에서 살던 때가 더 좋아요 하고 다시 종되기를 원했어요. 그렇게 볼멘소리를 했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도 그들은 꿈을 꾸며 도전하며 앞으로 전진한 것이 아니라 다시 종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왜요? 마음이 종의 마음이었기 때문에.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이후에 출애굽 2세대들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면서 애굽의 수치와 애굽의 종된 마음을 다 씻어내고 그제서야 가나안 땅의 첫 성, 큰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승리할 수 있었어요. 이 불평과 원망의 마음이 해결되기까지 이들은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내야만 했어요. 이 불평과 원망, 이 마음 때문에요. 마음에 무엇이 담겼는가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진급 예배로 우리 아이들과 예배하고 있어요. 예. 누구보다 우리 아이들은 좋은 마음, 아름다운 마음들의 사람들이 되기를, 그렇게 자라가기를 원하며 축복합니다.
네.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좋은 것으로 채울 수 있도록 우리는 함께 노력해야 돼요. 그리고 내 안에 우리 아이들이 진급한 것 같이 자라간 것 같이 학년이 올라간 것 같이 내가 하루하루 나도 자라가며 내가 좋은 마음으로 자라나야겠다 하는 그러한 소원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과연 우리 아이들이 채워야 하는 마음, 우리가 채워야 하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저는 그것을 전하기 전에 우선 우리 먼저 버립시다 하는, 버려야 하는 마음을 꺼내어 여러분들에게 털어내도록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는 근심입니다. 잠언 17장 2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어린이들 근손실이라는 거 알아요? 근손실. 네? <laughs> 근육이 마르는 거예요. 근육이 마르는 거. 하도 운동 안 해가지고 근육이 마르는 거예요. 근데 뼈가 마르게 하는 게 있대요. 뼈가 마르게 하는 거. 그거는 마음에 걱정하는 거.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마음에 걱정하는 거. 지금의 걱정, 있지도 않은 걱정, 이루어지지도 않은 걱정, 다른 사람은 생각하지도 않는 걱정을 내가 먼저 걱정하는 거예요. 그것은 뼈를 마르게 한다 그랬습니다.
또 두려운 마음이에요. 요한일서 4장 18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느니라. 두려워하면 온전히 이루지 못한대요. 두려운 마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떨쳐버려야 됩니다. 또 원망의 마음을 버려야 돼요. 고린도전서 10장 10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리고 분내는 마음 버려야 돼요. 여러분, 분내는 마음이 뭐예요? 분내는 마음이 뭡니까? 화장품? 네, 분내는 거. 분이 난다 그러면 네, <laughs> 맞아요. 화나는 마음, 화내는 마음, 분내는 마음. 이 화내는 마음을 버려야 돼요. 에베소서 4장 26절에서 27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근심, 두려움, 원망, 분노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뿐입니까? 미움과 시기와 교만과 음란과 우리의 마음을, 여러분을, 우리 자녀들을 망가뜨리는 마음이 참 많아요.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 성도들이 이런 마음을 채우고 싸우며 살아가면 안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 마음들은요, 자꾸 찾아온다는 거지요. 두려운 마음이 찾아오고요, 근심이 찾아오고요, 화가 날 때도 있고요. 여러 가지 그런 마음들이, 원망의 마음들이 막 찾아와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된단 말입니까? 자꾸 털어내고 자꾸 하는데도 자꾸 찾아오잖아요. 눈앞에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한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몸을 참 신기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우리의 몸은 참 놀랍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를 지킬 줄 알아요. 우리 몸은요, 건강한 것만 일어나는 거 아닙니다. 우리 몸에 싸움이 늘 있어요. 여러분 늘 싸움하며 사시는 거 아십니까? <laughs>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늘 싸움이 일어나요. 좋은 세포, 좋은 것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못된 것도 우리 몸속에 일어나요. 세상에 우리 몸속에 그날그날 암세포들이 일어나요. 저도 있어요. 여러분도 있어요. 모두가 다 있어요. 네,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다. 찾아보세요. 우리 몸에는요, 암세포들이 막 일어나요. 그런데 그 암세포를 다 잡아먹고 이길 힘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다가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찾아와요.
우리 몸에, 우리 마음에 켜켜이 쌓아가려고 자꾸만 찾아와요. 그런데 우리를 지키고 이기고 싸우게 하는 능력이 우리 몸에 있고 우리에게 주시는 힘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어떤 마음을 채워야만 이런 원망과 근심과 두려움과 어떤 분노의 마음이 떠나갈 수 있는 겁니까? 우리 아이들은 어떤 마음으로 자라가야 하는 겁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랬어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 마음에 감사를 채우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감사를 얼만큼 채우고 싶으세요? 여러분의 감사 한도치는 어느 정도이십니까? 컵에 이 물을 이렇게 부으면 여러분은 어느 정도 부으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가 우리 마음에 채워야 할 것이 감사라고 하시는데 이 감사가 넘치게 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감사가 넘치게 해라. 여기 이 컵이 있는데 그냥 여기 아구까지 채우는 게 아니라 여기 넘치게 하래요. 넘치게. 아구까지 채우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가능해요. 이렇게 핥아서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할 수 있어요. 아구까지는 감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넘쳐버리면 그때는 일이 커지는 겁니다. 야, 걸레 가져와라 하고 막 다 닦아야 돼요. 넘치기 시작하면 감당하기 힘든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에 얘들아 감사가 넘치게 해라 말씀하세요. 물이 넘쳐도 정신이 없는데 감사가 넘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정신없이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실 것입니까? 감사가 넘치게 하시면 얼마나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실 것입니까? 얼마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실 거예요. 감사가 넘치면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감당 못할 일이 일어나요. 그러면 여러분, 감사가 넘치게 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아, 나도 감사하고 싶지요. 근데 감사할 일이 있어야 감사하지요. 감사가 넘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진 것이 많으면 감사합니까? 가진 것이 많으면 감사해요. 좋은 학교 가면 감사합니까? 계획하고 꿈꾸는 일이 이루어지면 감사합니까? 여기 계신 분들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생각지 않은 부유함이 내게 찾아올 때, 이야, 이런 일이 있네.
생각지도 못한 좋은 학교에 가게 되었을 때, 와, 내가 이런 좋은 학교에 가게 되었구나. 생각지 않게 내 계획했던 일들이 그냥 막 일사천리로 탁탁탁탁탁 이루어지면, 이야, 잘 되려나 보다, 대박 하면서 <laughs> 여러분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감사 지금 남아 계십니까? 여러분, 부유하면, 학력이 높으면, 계획된 것이 되어지면 감사한 것입니까? 물론 그러한 일들이 있을 때 우리 안에 기쁘고 감사한 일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감사한 마음에 시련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이내 감사한 마음은 사라지고 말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하셨어요. 넘칠 정도의 감사는 사라지지 않을 감사요. 넘칠 정도의 감사는 변함없는 감사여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감사함을 넘치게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뿌리가 중요해요. 뿌리. 오늘 말씀 그대로 이야기하면 뿌리입니다. 뿌리. 나무는 어디에 뿌리를 내리느냐에 따라 그 자라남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몬스테리움이라는 이 식물을 학교에서 받아왔어요. 지금도 잘 자라고 있어요. 제 방에 하나를 갖다 놨습니다. 잘 자라고 있기는 한데 늘 미안한 게 있어요. 이 나무한테. 화분이 너무 작아요. 화분이. 이 화분을 좀 크게 해줘야 될 텐데 흙도 많이 채워주고 좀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줘야 될 텐데 하는 미안한 마음이 좀 있습니다. 화분만 바꿔줘도 더 잘 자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요. 바위 틈에나 길가에 심긴 나무들은 좋은 땅에 심긴 나무와 달리 잘 자라지 못합니다. 그러니 어디에 뿌리를 내리는가 하는 것은 참 중요한 거지요. 우리가 감사로 자라나려면 뿌리를 잘 내려야 하는 건데 그 뿌리가 내려져야 할 곳은 어딘가 하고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오늘 본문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우리의 마음을 늘 예수님께 둘 때, 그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에게서 공급받을 때, 그 안에서 살아갈 때 빼앗기지 않을 감사로, 넘치는 감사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하신 일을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랑, 그 이루신 말할 수 없는 구원을 기억하십시오. 감사에 감사를 더하십시오. 이는 예수님 안에 거할 때 그분께 뿌리를 내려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해야 돼요. 예수님께 뿌리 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른 곳에 둔 뿌리는 이내 말라버릴 것입니다. 또 예수님 안에서 감사함으로 자라게 됨을 아는 자는 믿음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믿음에 굳게 서기 위한 방법을 말해주고 있어요. 곧 교훈을 받은 대로 그랬습니다. 교훈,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대로 살아가야 믿음에 굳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학교 시절부터 말씀을 듣고 알고 믿고 따르며 살아가는 것은 참 소중한 일입니다. 우리도 자라가며 우리도 매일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믿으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때 굳게 설 수 있는 거예요. 감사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일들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감사함으로 자라날 수 있는 것입니다. 넘치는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오늘 웃고도 내일 우는 것이 우리의 살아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감사의 조건, 감사의 판가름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미 감사하고 넘치는 감사를 충분케 하신 예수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그분께 뿌리를 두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스스로 여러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 뿌리를 두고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겁니까? 내 마음엔 도대체 무엇이 채워져 있는 겁니까? 내 마음으로부터 터져나오는 입술의 열매, 그 고백 속에 자주 등장하는 것들은 과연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믿음으로 굳게 서십시오.
아멘.
그러면 여러분 안에 여러분 마음 가득히, 아니 넘치도록 감사가 채워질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삶에 감사가 넘쳐야 합니다. 그래야 복된 인생 됩니다. 그래야 삽니다. 예수님께 뿌리를 두고 그분을 믿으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권할 것이 있어요. 오늘 교회 들어오시면서 이게 뭐요? 하고 쳐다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제가 준비했는데 감사 노트예요. 요 예수님하고 어린 양 그려진 건 우리 예당 교회학교 아이들 용이고, 요거는 어른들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 세트가 많이 있습니다. 요거는 네 가지 세트인가 중에 첫 번째 디자인인데, 요 앞에 보시면 나의 몇 번째 감사일기 해서 여기다가 카운트할 수 있게 돼 있고, 또 다음 한 장 넘기면 데이트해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쓴 감사일기인지 적을 수 있고, 밑에 name이라고 돼 있는 부분엔 여러분 이름 적으시면 되고요. 한 장 또 넘기시면 여기 예시가 있어요. 노트 활용 팁에 보면 오늘도 건강하게 지내게 하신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하늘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정예배 드리는 중에 서로 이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도록 돼 있어요. 여러분 5개 이렇게 쓸 수 있게 했는데 최대 5개만 적으십시오. 쓸 거 너무 많아도 참으세요. <laughs> 최대 5개인데 다 안 채워도 돼요. 다 안 채워도 되지만 하루에 1개, 2개 이상은 꼭 채우셨으면 좋겠어요.
매일 매일 써요?
그래서 네, 매일매일 적으시는 거예요. 매일매일 적으세요. 그거 보면 이제 데이트라고 매일매일 쓸 수 있도록 날짜를 적고 그 밑에 4칸, 5개 칸에 이렇게 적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 쓰시면 무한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다 쓰시면 필요한 대로 계속 제공해 드릴 테니까, 목사님 저 거의 다 썼는데요 하면 필요한 대로 주문해 드릴 테니까 감사를 매일매일 적어보세요. 오늘 감사하고 내일 감사하고 감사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펴보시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고 말씀이 있어요. 밑에 보면 교회, 이름 있는데 부서 학년 반은 따로 안 써도 되고, 이름 교회 쓰시고 한 장 넘기면 이렇게 활용하세요 하고 하루에 3가지씩 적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를 쓰고 이렇게 하루 3가지씩 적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 날씨도 이렇게 적는 칸이 있는데 오늘의 날씨를 적으셔도 되고 여러분의 마음의 날씨를 적어보셔도 되겠어요.
오, 마음의 날씨 괜찮다.
그래서 여러분 날씨를 적는 것, 우리 어린이들도 다 쓰면 목사님 저 다 썼는데요 하면 제가 또 <laughs> 제공해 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할게요. 저희 가정은 가정예배를 이렇게 드려요. 저희 가정예배를 드리면 그날 감사한 거, 먼저는 그 주의 암송구절 가족끼리 다 같이 읽어요. 누군가 선창하면 나머지 3명이 후창을 해서 다 같이 읽어요. 그리고 그날 감사했던 걸 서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기도하고 잘 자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자기 전에 가정예배를 드리고 자요. 매우 단순하게 합니다. 제가 설교하기 시작하면 괴로움이 몰려오기 시작해요. <laughs> 그래서 <laughs> 매우 단순하게 저희는 가정예배 드립니다. 그래서 그날 적으시고 저녁에 이거 함께 읽으면서 오늘 이런 감사가 있었어요 하는 것도 좋은 가정예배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여러분의 삶을 채우시고 우리 아이들도 늘 감사함으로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